가수 김희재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만한 게 하나 없어. 비틀거리는 쓰디쓴 인생아, 사랑에 속고 실패 울고 가엾도 짝이 없구나. 떠난 기차에 손은 들어도 되돌릴 수 없는 것을 한 잔 술에 비워버리자. 속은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을 남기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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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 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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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딴 나이로 태어나서 이름 석자 넘기고 가야지. 어깨를 펴고 독하게 맞서 인생은 파도라더라. 지나간 세월을 불러봐도 돌아오지 않는 것을 잊자 잊자 털어버리자. 속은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을 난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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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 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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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는 게 야속해도 외롭고 힘들어도 세상살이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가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 일랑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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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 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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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오!
네.
<laughs>
김희재 씨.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돌리고 돌리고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자, 함께 외쳐보세요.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laughs>
김희재, 김희재, 김희재.
와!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일단 꽃다발을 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요거
대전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네.
예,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대전 희랑별님들께서 대전의 첫 방문을 환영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예.
대전에 처음 오셨다고요?
네, 제가 대전은 처음 방문을 했습니다.
왜 안 오셨어요, 그동안?
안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랬어요?
네.
<laughs> 아, 너무 그럴 리가요. 우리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안 그래요, 여러분?
지금 희랑별님들 그리고 또 대전 시민분들께서 정말 반가워해주고 계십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대전 시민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희재 씨를 얼마나 기다렸냐면, 물론 오늘 이 시간도 일찍부터 걸음해주신 희랑별님들도 많이 계시고 대전 시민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주변에 현수막들 삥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요.
현수막 요거를 언제 달았는지 알아요?
으아.
축제 저희가 금요일날 개막했는데 금요일날에 달았어요. <laughs>
마지막 날 오늘 오는데.
부지런하십니다.
마지막 날 초대 가수인데 금요일날부터 와가지고 이렇게 팬분들이 사랑해 주시니까 정말 그 감동이시고 고마움이 크시겠어요.
아이고. 네. 그렇죠.
네.
항상 제가 공연장에 가고 행사장에 가면 이렇게 많은 팬분들께서 이렇게 현수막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입구에 차를 타고 들어가면서 제 얼굴이 있는 현수막을 보면 굉장히 힘이 많이 나요.
아우, 네네네.
그래서 항상 힘을 가지고 무대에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희랑별 가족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뭐 섹시하다 김희재, 잘생겼다 김희재 나왔지만 주라 주라 희재 눈빛 좀 주라 라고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네네.
오랫동안 기다린 분들한테 눈빛 좀 보내주세요.
그럴까요? 좀 더 가까이 가서
네.
네.
한번 제가 여러분 눈빛을 보내드릴 텐데 사진 찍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찰칵
이쪽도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저 희재님, 저 이왕 오신 김에 우리 저쪽 사이드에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네. 네.
이쪽도, 예. 선생님, 이쪽도 한 번만 해주세요.
찾아가는 서비스.
발사 한 번만 해주세요. 예.
네. 와, 조명까지 따라갑니다. 네.
이왕 갈거 가까이 가야죠. 자, 좀 더, 좀 더!
<laughs>
자, 여러분 사진 찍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희재님, 저기 희랑별들 또 많이 있어. 저기 있어.
골고루 가십시다, 우리.
한 번만. 네.
오늘 김희재 바쁘다.
네.
네.
자, 희랑별 소리 질러!
너무 멋지다.
좀 더, 좀 더! 하나, 둘, 셋!
<laughs> 찰칵 찰칵 찰칵. 아니, 김희재 씨가 포즈가 다양하네요.
아, 예, 뭐
네.
감사합니다.
사실 뭐 포즈를 취하지 않더라도 그 눈빛만으로도 그 사랑의 눈빛들이 우리 팬들에게 또 대전 시민들께 잘 전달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가수에다 모델에다 거기다가 연기까지 하시는 분. 네.
아이고.
최근에 또 연기자로 <laughs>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우선 연기에 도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우리 팬분들께서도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또 많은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신곡도 발표가 됐잖아요.
네, 제가 가수로서 첫 번째로 정규 앨범을 발매를 했습니다. 좀 전에 인사드렸던 노래가 제 첫 번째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인 짠짠짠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짠짠짠.
여러분, 제목이 뭐라고요?
짠짠짠.
제목이 뭐라고요?
짠짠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활동 계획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앞으로 계속 음악 활동을 할 생각이고요. 여러분들께 제가 많은 음악, 노래 부르는 모습으로 사랑을 받은 만큼 여러분들께 좀 더 좋은 목소리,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는 가수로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김희재의 음악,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또 김희재 씨의 노래 선물 계속 이어가 봐야 되는데요.
네.
꽃다발은 제가 잠깐 보관하고 있다가 이후 끝나고 다시 돌려드릴게요. 괜찮죠?
감사합니다.
네.
가져가지 마시고 꼭 주셔야 돼요.
꼭 드리겠습니다.
아유, 살들이도
아니야.
<laughs>
잘 챙긴다.
못 믿겠어. 여기 매니저 형.
예. 우리 실장님.
<laughs> 아, 그렇죠. 팬들의 마음인데
그래요, 예. 네.
우리 팬클럽이 주신 거니까 꼭 챙겨주세요.
잃어버릴세라.
예, 감사합니다.
이러니 팬들이 사랑할 수밖에요.
아, 그래요, 예.
네.
저를 못 믿게 생겼나요?
좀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자, 그러면 또 희재님의 노래 선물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박수와 함께 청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노래가 짠짠짠이라는 곡이었는데요. 두 번째로 앨범 안에 함께 수록이 되어 있는 좀 느린 곡을 한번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박수를 치시면 조금 여러분 덜 추우실까봐 제가 이 곡 어디서 박수를 치셔야 하는지 타이밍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재가 노래를 하다가 멋있게 뒷모습을 짠! 보여드린다 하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노래를 하다가 미안하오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니 아쉬움이 많이 남는구나. 바쁘단 핑계로 당신을 아끼지 못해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항상 곁에 있어 몰랐나 봐. 고왔던 손이 참 거칠어졌어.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했는데 내가 정말로 미안하오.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았소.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자, 여러분, 우리 두 손을 양쪽으로 같이 한번 흔들어 볼까요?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았소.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대전 너무나 사랑하오. 좀 더, 좀 더! 감사합니다. 이렇게 대전 시민 여러분들께서 김희재를 행복한 미소로 맞아주실 줄 몰랐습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안하오 라는 노래였는데 이 가을밤에도 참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노래 괜찮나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곡이라서 여러분들께 공연장에 갈 때마다 꼭 들려드리고 싶어서 부르고 있는 곡인데요. 미안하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관광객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셨는데요. 춥지 않으세요, 여러분? 괜찮으세요? 더우세요? 이렇게 대전 시민 여러분들의 열정이 뜨거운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멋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목을 한껏 파봤어요. 의상은 마음에 드시는지요? 여러분들께 멋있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의상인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예쁘게 봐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참 입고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 끝까지 재밌는 시간 같이 함께 즐겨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어서 신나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릴 건데요. 제 노래 중에서 댄스 트로트 곡이 한 곡 있습니다. 제목이 알고 계세요? 대전에서 이미 히트가 됐나봐요, 벌써. 제목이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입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이 노래 중간에 날 따라 따라와 하는 파트가 나오는데요. 그때 우리 다 같이 손을 쫙 펴시고 내 쪽으로 다가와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김희재한테 손짓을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따라 따라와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따라 따라와.
자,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신 분들만 큰 소리로 함성 한번! 자, 머리 박수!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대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손 준비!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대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자, 한 번 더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자, 함성 한번!
랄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랄라랄라. 날 따라 따라와.
감사합니다. 따라 따라와. 알았어요, 희랑별 조용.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였습니다. 아, 신나게 한번 여러분들께 재롱을 부려봤는데 우리 어머니 아버님 마음에 드시는지요? 마음에 드십니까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할 텐데요. 가지 말라고요. 아니, 우리 아버님 식사를 많이 하셨나 봐요. 목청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가수 하셔야 되겠어요, 아버님. 또 가지 말라고요. 저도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 그럼 조금 더 나가서 인사를 드리고, 제가 움직일 때 사진 찍으시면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서 있을 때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대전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분 좋았고요. 끝까지 즐겁고 행복한 시간 여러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이어서 제 노래 중에 풍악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할 때 풍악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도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노래 중간에 쿵짜라짜짜짜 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손을 한번 높이 들어볼게요. 대전 시민 여러분들과 어머님, 아버님과 관광객 여러분과 희랑별과 다 같이 쿵짜라짜짜짜에 맞춰서 신나게 헤이를 같이 한번 외쳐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쿵짜라짜짜짜. 연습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 들려드리고 김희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두 손은 박자에 맞춰서 박수 한번 쳐볼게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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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신나게 놀아볼까요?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우는 밤 내 맘도 따라오네요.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여러분 준비하시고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헤이! 자, 한 번 더 신나게 가볼까요? 머리 위로 박수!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준비하시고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쿵짜 쿵짜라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김희재 씨와 함께했습니다. 아, 예.